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요번 영상은요, 최초로 한번 암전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야광, 키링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지퍼 이런데 달아서 사용하는 뭐 그런 키링 같은 제품이 걸려 있습니다. 요 제품은요, 네이버 스토어 언픽스, 맞나? 언픽스? 언픽스코라는 이제 판매처에서 요것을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. 네, 사용을 해보고 좋더라고요. 요 야광 밝기가 엄청납니다. 제가 이제 앞전에 이제 영상도 좀 몇 개 올리고 했는데 좋아요. 그리고 도움을 또 주셔가지고 도움과 이렇게 감사의 장문의 편지를 보내왔습니다. 뭐 기타 등등 뭐 해서 저희 제품에 뭐 저거 관심과 뭐 저거 이렇게 해서, 그러면 암전 방송 시작, 조명 아웃. 제가 이제 소지하고 있는 야광이죠. 야광, 일명 뭐 축광이라고도 하죠. 그래서 지금 야광 제품을 이렇게 켜놨습니다. 켜놓은 건 아니지, 불을 껐죠. 그리고 야도 야광이에요. 야도. 근데 요 조금 약하네. 그리고 요 이제 트랜스포머 피규어를 이렇게 올려놨더니 이제 빛이 단대만 이렇게 빛이 올라오네요. 그리고 요것은 원형으로 된 <clears throat> 제품이고요. 그리고 요거는 키링입니다. 키링 같은 건데 뭐 이제 자동차 키나 뭐 그런데 요것도 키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. 그러면 이제 자동차 뒤에 이제 트렁크 오픈하고 그러면 이런 거 꽂아놓고 그러면 많은 도움이 되고 신기한 거죠. 그리고 이게 이 암전이 조금 덜 되는 것 같아. 요쪽만 암전이 되는 것 같아. 요 앞쪽에 가만히 있어봐. 네, 잠깐만요. 제가 다시 앞에를 다 막아버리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잠깐만요. 다시 끼고.
앞에를 이제 막았습니다. 다시 불을 꺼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야광이 조금 살아나네요. 그러고 보니까 여기 요 랜턴 여기도 야광이 있네요. 여기도 야광 처리가 돼 있고. 그래서 암전 방송이죠. 요것은 제가 한동안 이제 좋아했던 트랜스포머 피규어입니다. 잘 안 보이는구나. 뒤에만 보이는구나. 그렇죠. 그리고 요것은 태극, 코리안 태극 마크. 그리고 지금 여기 온도가 한 36도 되는 것 같아요. 온도가 많이 올라갔어요. 더워요. 아, 나 있어 보이네. 어? 그리고 요 야광 제품이요. 그 야광 그 원 재료 막 한 6글자 되는데 여기 함유량이 높아요. 그래가지고 일반 그런 지금 보면은 얘도 이제 일반 장난감 피규어보다는 약간 함유량이 이제 좀 있어요. 그리고 요것은 이제 기본. 그리고 야도 조금밖에 없어요. 그리고 야도 그렇고요. 그리고 요 제품하고 요거하고 요 밑에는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일반 장난감보다 얘들은 조금 그나마 조금 광량이 있어요. 근데 얘네들보다 요거하고 이 언픽스 코너에서 이제 코너인가? 거기에서 이제 파는 제품들은 이 광량 야광 측광이요 엄청납니다. 지금 화면에서도 이제 보면 느끼겠지만 그리고 저건 화면보다는 조금 요 눈에 보이는 게 좀 약해요. 이게 화면상으로는 좀 밝아 보이지만 근데도 훌륭합니다. 뛰어납니다. 일반 그런 야광 제품과는 비교가 안 돼요. 지금 거기 리뷰가 제가 이제 이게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리뷰 딱 두 리뷰거든요. 제가 하나 올린 거하고 어떤 분이 올린 거하고 그 리뷰도 봤는데 어우, 끝내준다. 무조건이다. 추천이다. 뭐 그런 얘기를 떠나서 제가 생각해도 막 그런 정도예요. 야광이 끝내줍니다.
그리고 요거 몇 군데 판매하는 곳도 있는 것 같아. 근데 여기가 가장 저렴합니다. 현재로서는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좋은 제품들을 많이 올린다고 합니다. 여기서 언픽스 코너에서 뭐 이제 궁금하시면은 네이버 스토어 언픽스 들어가셔가지고 구경 한번 해보세요. 아마 남성분들 아마 호감 관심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밝은 빛이나 태양광으로 한 10분에서 15분 하면은 1시간 정도 간다 그랬어. 1시간이면은 지금 이제 제가 나이트로 요거 이제 충전해갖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. 한 5분, 3분도 충전 안 했어요. 근데 만약에 안에서 이제 차박하거나 캠핑 하시다 보면 우리 랜턴 같은 거 이제 켜놓잖아요. 그 옆에다가 이제 놔두면은 그게 이제 충전이 되는 거죠. 그럼 나중에 껐을 때는 발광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잠잘 때도 약간 좀 초록빛이어서 그렇지 약간 뭐라고 이게 감성등 무드등은 아니죠. 그냥 발광해서 이제 빛이 나니까 어두운 공간에서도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불 끄고 그러면 1시간에 또 자잖아요. 그리고 이제 불 끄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, 뭐 또 상황에 따라서 감성 랜턴 하나 정도 켜고 주무시는 분들 있고, 저는 반반입니다. 때로는 하나 켜놓고 잘 때도 있고요. 배터리 때문에 <laughs> 충전해야 되니까 귀찮아가지고. 그리고 어쩔 때는 뭐 아이 그래 하나 켜놓고 자자, 뭐 나중에 충전하면 되지 뭐. 그래서 켜놓고 자고요. 뭐 반반이에요. 아마 저처럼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이제 저기 뭐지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또 계속 켜놓으면 되는데 그것도 하다 보면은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축광 아이템을 보여드립니다. 좀 얘는 요 이제 지퍼나 그런데 이제 해서 낄 수 있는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근데 얘 약하죠. 얘는 랜턴에 이제 들어가는 실리콘. 얘도 실리콘인데 얘도 약하죠. 그리고 얘도 이제 죽지요. 요런 것들은 조그만 것들은 이렇게 얼마 못 가요. 그러면은 말로만 이제 야광 키링 뭐 하고 그러면 오래 못 가. 근데 이 언픽스 이 여기서 이런 것들을 하면은 아, 이건 야광이구나. 이렇게 인식이 됩니다. 지금 이제 제가 지금 한 8분, 7분, 9분 지금 찍고 있는데요. 빛 괜찮습니다. 3분 정도 돼갖고.
1시간은 내가 봤을 때 1시간은 좀 아닌 것 같고, 만약에 뭐 체감상 한 제대로 바꾸고 그러면 한 20분, 30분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. 지금 서서히 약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아마 이제 같이 느끼실 거예요, 화면상으로. 그래서 좋아요. 훌륭합니다. 랜턴도 요것도 진짜 괜찮아. 아, 그 대표님 이거, 그 대표님도 레드랜턴 요거 사용한다 그랬어. MP4인가? 요거보다 작은 거 있거든. 나중에 또 혹하는 제품들 많이 올라온 업데이트 하신다 그랬어. 조만간에 쭉쭉. 나중에 언픽스 네이버 코어 가고 검색하시면 돼요. 좋습니다. 국내 발송이에요. 이거 Made in US. 안 보이는구나. 그래요. 가야 되겠어요. 아, 꼼꼼한 것도 분위기 있네요.